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학 지원을 위한 플랫폼인 Common App은 미국에서 천 개 이상의 사립 및 공립대학에 원서를 넣을 때 사용이 됩니다. 지금 전국의 십이 학년생들은 학업을 챙기면서 대입 원서까지 작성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Common App은 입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지원서이기 때문에 절대 서두르지 말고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꼼꼼히 작성해야 합니다. Common App 작성 시 학생들이 꼭 챙겨야 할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원서 마감일입니다. Common App은 매년 팔월 일일 오픈하지만 대학마다 원서 마감일은 다릅니다. 나의 대학 섹션에 있는 대학 이름을 클릭한 후에 해당 대학의 원서 마감일을 파악하고 마감일 전에 원서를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합니다. 조기 전형 방식인 Early Decision, Early Action, 제한적 Early Action, Single Choice Early Action 등은 보통 십일월 일일 또는 십오일까지 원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정시 지원의 경우 마감일은 대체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오일 사이에 옵니다. 마감일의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렸다 원서를 제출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학생들이 막판에 원서를 접수하기 때문입니다. 마감 시간이 임박해서 Common App 제출 버튼을 누를 경우에 서버에 과부하가 걸려서 원서 접수가 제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리 늦어도 마감일 하루 이틀 전에 원서를 제출할 것을 권합니다. 둘째는 지루한 에세이는 피해야 합니다. 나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 독창성은 무엇인지 많은 지원자들 사이에서 입학 사정관이 나를 어떻게 기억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에세이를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야 합니다. 입학 사정관들은 매년 수천 개의 에세이를 읽습니다. 조부모로부터 영감을 받은 스토리, 해외로 선교 여행을 다녀온 이야기, 코로나 나인틴 팬데믹이 고등학교 시기에 미친 영향 등에 대해서 글을 쓴다면 다소 진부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나만의 특별함을 담아내는 독특한 토픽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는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잘 쓴 resume를 Common App에 첨부하는 것은 괜찮은 아이디어입니다. 모든 대학이 resume를 받지는 않지만 허락한다면 기회를 날려버릴 이유는 없습니다.
표준시험 점수도 마찬가지입니다. Test optional 정책을 시행하는 대학이 절대 다수이기는 하지만 나의 점수가 강력하다면 대학에 나의 아카데믹 능력을 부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와 다른 지원자가 비슷한 자격을 갖추고 있을 때 강력한 시험 점수는 당락을 가를 수 있습니다. 추천서는 인간적으로 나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지렛대의 역할을 합니다. 나를 정말 잘 아는 사람에게 추천서를 부탁해야 합니다. 대부분 대학이 요구하는 교사 추천서 두 장에 그치지 말고 커뮤니티 리더나 친구, 스포츠팀의 코치, 교회 목사 등 내가 어떤 사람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인물의 추천서도 추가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넷째는 기본적인 문법과 절차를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글쓰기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틀린 채로 원서를 낸다면 학생으로서 주의가 깊지 못하고 산만한 인상을 대학에 심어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세이와 원서를 믿을 만한 친구나 가족, 교사에게 보여주고 교정을 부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원서에 포함되어야 할 모든 요소 중에 혹시 빼먹은 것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대학이 요구한 사항 중에 누락된 것이 있다면 지원자로서 결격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과외 활동은 중요한 순서대로 나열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과외 활동 리스트에 총 열 개를 쓸 수 있는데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여야 합니다. 또한 각 활동을 최대한 명확하고 간결하게 설명하는 한편 줄임말은 설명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백오십 자 이내로 글자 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성과에 집중하고 수량화해서 보여줄 수 있는 디테일한 정보를 넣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클럽의 리더를 맡아서 자선단체를 위한 기금 모금 행사를 했다면 몇 명의 회원들을 이끌었고 얼마의 기금을 모았는지 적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